안녕하세요, 참치입니다. 오늘 제가 진짜로 자작이 아니라 진짜로 교환을 했거든요. 일단 뜯어볼게요. 우와, 진짜 진짜 신나요. 아, 이거 아니네. 이게 아니야. 칼 여기 있다. 이걸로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카메라 또 보는 거도 꽉꽉이 꽉 있네요. 아우, 아우, 아우. 정말 엄청 단단하게 포장했어요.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뜯었고요. 잠깐만요. 그런데
영웅이 옷.
자, 이렇게 뜯어보세요. 오, 이렇게 포장해봤어요. 나비, 바로 자기 소개 안 해줬다. 나리라는 사람인데 한번 열어볼게요. 이거랑 이거 편지 있는 거 봐요.
영웅이 옷.
발가락.
영웅이 옷.
괜찮아요. 안 돼요. 붙어요. 아우. 이렇게 했을 거예요, 왜?
응? 뭐지? 시장에 사올 걸 배추, 사과, 옥수수, 무생선, 대파, 미꾸라지. 응? 뭐지? 헷갈렸나봐요. 잠깐만요. 아, 안 돼, 찢어졌어. 우후. 응? 뭐야? 정체불명의 이상한 그림이 나왔습니다. 일단 이걸 열어볼게요. 응? 물티슈랑 물티슈밖에 없어요. 이상하네. 인스 백자, 이거는 진짜인 것 같아요. 이거 빵빵하거든요. 파손되지 않게 이렇게 해줍니다. 응? 이게 있는데요? 뭐지? 뭐지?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. 여기 쓰레기도 있고요. 아, 그래요. 떡매를 열어볼게요. 꽝꽝 열어야 되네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응? 이런 게 있고요. 이건 도저히 떡매가 아닌데? 이런 스티커 그림 뭔가 이상한 게 있어요. 스티커인가? 아, 스티커나. 스티커 이상하게 이렇게 접혀 있어서 안 쓸게요. 고급 가방. 이것도 진짜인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뭐지? 잠깐만, 안 뜯었어.
응? 이런 풍선이 들어있어요. 이거 장난인 것 같아요. 이건 진짜인 것 같아요. 예쁨주의. 예쁜 것 같아요. 내 말이. 응? 열어볼게요. 어? 이거 찢었어요. 응? 이런 게 들어있어요. 마지막 카드 해볼게요. 쓰레기들과 윗문에 편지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 아. 크크크 이거 사기, 아 크크크 진짜 한심한 이거 사기인데 이 문어야 바보세요? 제대로 속았네. 바보 멍청이 크크크크. 이따가 톡내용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정 댓글에 보여드릴게요.